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기자 카앤모빌리티의 TV기자입니다. 자, 지금 좀 쌀쌀한 날씨에 한번 이렇게 공터에 나와봤는데요. 실차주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차량은 바로 앞에 있는 이 차량, 쉐보레에서 나온 트랙스입니다. 자, 트랙스 같은 경우에는 이 쉐보레에서 어떻게 보면 주력으로 밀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굉장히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이기도 했습니다. 중고 시장에서 굉장히 또 많은 또 관심을 받고 있는 차이기도 하고요. 또 신형 트랙스가 또 출시가 될 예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차에 대한 관심뿐만 아니라 이 차량에 대한 중고 시장에서의 관심도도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또 귀엽고 또 운전하기도 편하다고 소문이 자자한 소형 SUV 트랙스에 대해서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한번 실차주님 모셔놓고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우리 트랙스를 몰고 있는 우리 차주님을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차주님, 먼저 이렇게 좀 차를 몰게 된 뭐 계기나 이런 걸 앞서서 자기소개 먼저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김포에 거주하고 있는 30대 중반 된 조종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지금 식품회사에 좀 재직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이제 가족들이랑 같이 타는 차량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은 차주님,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던 게 이 도로에서 이 쉐보레의 어떤 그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차를 보기가 쉽진 않아요. 그런데 이 쉐보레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어떤 소형 SUV, 이 차량을 선택하게 되신 그런 어떤 계기가 좀 있을까요?
원래는 지금 현재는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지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차량 제가 탔었습니다. 근데 왜 또 선택을 했던 게, 전 다른 거보다는 저 차 주행 안정성이랑 차가 조금 이렇게 좀 단단하다, 그러니까 안전하다 이런 느낌을 좀 받아가지고 그 이후로 주로 타고 있습니다. 예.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좀 어떻게 보셨나요?
기본적으로 일단 디자인은 제 취향에는 <laughs> 너무 잘 맞았어요. 예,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막 호평을 하는 거는 못 들어봤는데 원체 지금 좋은 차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는 디자인적으로도 좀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차 외관을 한번 저희가 한번 좀 둘러보면서 어떤 부분이 조금 더 그래도 괜찮았는지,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의 어떤 좀 특징 같은 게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특징이 좀 뭐가 있는 건지 그것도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글쎄 이 차 일단 외관은 전면에서 봤을 때는 뭐 제일 두드러지는 거는 이 저기 로고가 아무래도, 예, 사실 이 로고를 처음에 알게 된 게 예전에 트랜스포머에 나온 저기 범블비? 예, 범블비로 인해 가지고 제가 처음 좀 알게 됐고요. 저는 이 강인한 느낌? 강인하면서 조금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좋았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일단은 이 측면 모습을 보시면은 차가 작은데 불구하고 바퀴가 굉장히 커 보이잖아요. 예, 타이어가 지금 18인치 휠이 껴져 있는데 이런 모습이 조금 아기자기하면서도 귀엽고 저한테는 이제 멋있게 다가왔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군요. 네, 디자인적으로도 상당히 좀 아기자기한 모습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보면 좀 SUV다 보니까 이 차량이 그러면 패밀리카로서의 어떤 좀 장점과 단점, 뭐 그러니까 좀 편하게 좀 짚어주실 부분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장점이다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저기 소형 SUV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laughs> 공간이 넓습니다. 예, 일단 근데 그거는 전제 조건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키가 굉장히 좀 작은 편이라서 저같이 키가 좀 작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예, 아무래도 운전석 시트가 앞으로 좀 당겨지다 보니까 뒷좌석 공간이 좀 충분히 남는 편이고, 근데 이제 키가 크신 분들 입장에서는 뒷좌석 공간이 좀 안 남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 몸에 비해서는 뒷좌석 공간이 상당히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저희 아이도 태우고 때에 따라서는 저희 뭐 가족들도 태우고 돌아다닐 때도 크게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뒷좌석을 이제 폴딩을 시키고 나서 하게 되면 완벽하게 평탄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laughs> 때에 따라서 필요한 짐들을 조금 충분히 실 수 있는, 제가 예전에 저희 아기가 태어났을 때 아기 침대를 한번 이렇게 실어봤던 적이 있는데 그것도 들어가더라고요. 상당히 부피가 컸는데도. 그래서 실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 차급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편이다 라고 느끼고 있고, 이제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laughs> 일단은 이따가 보시겠지만 실내 디자인이 아무래도 요즘에 나온 차는 상당히 거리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도 상당히 많이 부족한 편이고요. 그리고 차가 조금 단단해요. 그래서 뒷좌석 타는 사람이 이제 조금 통통 튄다. 그래서 좀 편안하게 예를 들어 잠에 들었을 때도 이렇게 통통 튀다 보니까 좀 편하게 <laughs> 잠을 못 자는 그런 모습들이 좀 있고.
자, 뭐 일단은 뭐 좌석에 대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실제 이 앞좌석에 한번 좀 앉으셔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포지셔닝이 좀 나오는지 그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예.
네네.
예, 저는 일단은 지금 키가 169인데요. 저는 운전할 때 조금 당겨서 하는 편입니다. 예. 키도 작은데 좀 당겨서 앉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조금 뒷좌석 공간이 좀 더 많이 나오는 편이고, 일단은 지금 전면을 보시면은 예, 계기판이 약간 독특합니다. 이게 시동을 한번 걸어보면 <laughs> 이렇게 아날로그식과 디지털식이 있는데, 이 디지털식의 모습이 요즘 나오는 세련된 디자인하고는 상당히 거리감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저기 우스갯소리로 오토바이 계기판이다 <laughs> 이런 좀 놀림을 많이 받고 있고, 그나마 이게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어마어마어마하게 개선된 거고요. 원래 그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도 제가 탔었지 않습니까? 그 모델은 정말 오토바이 계기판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운전대 크기는 딱 적당한 것 같고, 이 그립감도 조금 이게 좀 운전대가 두터운 편이라 가지고 그립감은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여성분이 몰기에는 어떨까요?
여성분이 몰 때도 저는 괜찮은 게 핸들이 이제 사실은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라서, 그래서 여성분들이 몰 때도 상당히 괜찮고, 특히나 이제 차에 탔을 때 이 대시보드가 좀 이렇게 좀 폭이 좁다 보니까 굉장히 작은 차를 운전하고 있다는 느낌을 팍 받아요. 그래서 운전하기 좀 편하다 이런 느낌도 많이 받고 있고,
자, 일단은 운전석에 대한 느낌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패밀리카로 활용을 하신다니까 뒷부분에 대한 느낌이 어떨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한데, 뒷좌석 공간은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적재 공간은 얼마나 되는지 이것도 순차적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뒷좌석 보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타게 되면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운전석을 좀 당겨서 하고 키가 좀 작다 보니까 제가 탔을 때 뒷좌석 같은 경우는 그래도 무릎 공간이 그래도 주먹 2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나오고요. 폭이 좁다 보니까 3명이 타기는 확실히 좀 불편합니다. 다만 이 가운데 센터 터널이 조금 낮은 편이어서 그냥 가운데 사람이 잠깐 타는 데 있어서는 뭐 크게 불편함은 없다. 다만 이제 제가 앉았을 때 보시면은 이 뒷좌석 시트가 좀 서 있는 편입니다. 서 있어서 안 됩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나요?
<laughs> 등받이 각도 조절이 안 돼가지고 이게 서 있다 보니까 잠깐 이게 탈 때는 괜찮은데 이게 좀 장거리 가게 될 때는 뒷좌석 사람이 이렇게 자려고 그래도 딱 이 정도가 최선이라서 조금 불편하지 않나. 예.
헤드룸은 어떠세요?
헤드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위에 이렇게 그 전고도 높고 이게 파놓기도 해가지고 좀 넉넉한 편이고요.
아기가 혹시 여기 카시트에 앉히거나 이런 거는 불편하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아, 그거는 이제 사실 카시트 문제인 것 같은데 이 카시트도 이 각도에 맞춰서 같이 좀 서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기가 조금 불편해 해가지고 사실 지금 카시트도 다른 거로 좀 바꿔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긴 해요. 예.
자, 그러면 우리가 뒷좌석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는 한번 적재 공간은 한번 얼마나 되는지 이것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형 SUV죠. 그러면서 이제 사이즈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적재 공간도 좀 그렇게 좀 넉넉하지 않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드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예.
이게 번호판 하단부에서 이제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뒷좌석 보시면은 예, 공간이 딱 봤을 때 넓진 않습니다. 넓진 않은데 다만 이제 위에 높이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공간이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좀 실용적으로 짐을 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적 제가 봤을 때 생각보다 이 공간이 조금 이게 좀 여유 있게 나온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예. 네. 네네. 이게 그 리터로 제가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한 450리터로 제가 대략 알고 있거든요. 네모 반듯한 형태다 보니까, 그리고 높이가 높다 보니까 공간 대비했을 때는 조금 더 그래도 짐이 좀 실 수 있고, 그리고 가장 이 차의 좀 가장 특이한 점, 폴딩이 됐을 때 완전히 풀 플랫이 돼가지고 짐을 실을 때 이제 조금 더 실용적으로 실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있겠고, 제가 사실은 이거를 트렁크를 좀 몇 개를 예전에 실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트렁크가 정말 큰 트렁크를 하나만 싣게 되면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큰 트렁크가 두 개가 이렇게 세로로 두 개 정도 들어가면 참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향후에 다음에 차를 사게 될 경우에도 그렇게 트렁크 두 개가 여유롭게 좀 들어가는 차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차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사실 한 개 들어가면 그 다음 한 개가 실기에는 굉장히 좀 애매한 공간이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이 이제 좀 단점이 되겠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저도 뭐 듣고 나니까 일단 평탄화가 잘 된다라는 거, 이게 또 굉장히 큰 장점 같은데, 예를 들면은 우리가 뭐 차박이라던가 이런 좀 가벼운 좀 어떤 그런 좀 레저 활동을 가기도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평탄화가 된 상태에서 뭔가 좀 이렇게 레저를 좀 즐기고 그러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는 좀 어떻게 추천해 주실 만한 차가 될까요? 어떨까요?
적당한 수준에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뭐 그냥 잠깐 레저 활동을 가서 뭔가 이렇게 조금 그 현장에서 잠깐 좀 활용을 하고 오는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걸 가지고 뭐 차박을 한다든가 이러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휠베이스 짧고 차 자체가 짧다 보니까 잠깐 들어가서 뭐 누울 수는 있겠으나 그 길이가 이게 깊이가 넉넉하진 않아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짐을 조금 더 실용적으로 싣고 다닐 수 있는 부분 정도로만 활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또 차주님께서 이 차량에 대해서 좀 외관에 대한 간단한 좀 설명들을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실제 현실적인 부분에 대한 그런 멘트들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 차를 실제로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만큼 이제 실제 성능은 어떨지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차주 인터뷰 주행편으로 넘어가서 이 차는 어떤 성능을 지니고 있는 차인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도 이 트랙스는 실제 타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그런데 아까 여기까지 잠깐 오면서 이렇게 좀 타보면 느낌이 뭐였냐면, 굉장히 가솔린 차다 보니까 굉장히 이 승용차의 어떤 그 감각들이 굉장히 잘 살아있고, 그리고 소형인데 어떻게 보면 좀 작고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었지만 그 느낌을 깼어요. 왜냐면은 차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전방 시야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보이니까 답답함 이런 것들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 차주님께서도 실제 이 차를 모시면서 좀 이 차의 어떤 실제 승차감, 여기 어땠는지, 그래서 트랙스를 두 번이나 이렇게 바꾸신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계기가 뭐가 있었는지 이런 것도 궁금한데요.
일단은 그 국산차 중에 기아차나 현대차 같은 경우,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삼성차도 좀 타봤는데 서스펜션 같은 경우가 단단한 게 아니라 조금 부드럽고 물렁물렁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지금보다는 훨씬 젊었을 때 처음에 그걸 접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좀 약간 물렁물렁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을 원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아, 단단한 차체. 아, 네.
약간 조금 사실 이제 독일차도 타본 적이 있는데 그 독일차의 좀 단단함을 제가 조금 잊을 수가 없어서 딱 이 차 저 차 좀 타보다 보니까 느꼈는데 쉐보레 차가 좀 그런 게 있다고도 들었고 실제로 타보니까 좀 단단함을 받았고 그 단단함이 나쁘게 말하면 승차감이 조금 저해되는 요소일 수 있는데 좋게 말하면 운전할 때 좀 주행 안정성이 좀 더 있다고 해야 되나?
네. 네.
코너링 돌 때 조금 더 안정성이 있다 뭐 해야 되나? 그런 조금 저는 그런 게 더 장점으로 많이 와닿아가지고 예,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이 얘기를 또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트랙스 하면은 이제 신형 트랙스가 요즘에 우리나라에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다, 예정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이 차량에 대한 과거에 느꼈었던 그 신형 트랙스는 이 차의 단점을 다 이제 많이 보완을 했다, 크기부터 해가지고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네. 예, 예.
이 차는 실제 크기도 말씀해 주셨지만 실내 공간에 대한 활용성, 이거는 좀 어떠세요? 실제 운전하면서 그런 뭐 크기에 대한 불편함 이런 것도 있나요? 아이 한 명, 그다음에 이제 총 가족 구성이 3명이잖아요.
네네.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어떠세요?
저희끼리 타고 다닐 때는 크게 불편함은 못 느낍니다. 근데 이제 예,
그 힘은 어때요? 괜찮아요?
힘은 아무래도 좀 딸리죠. 이 차가 그냥 이제 그 아무래도 1400cc가 채 안 되는 차다 보니까 마력수가 제가 알기로 133, 134마력 이 정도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네.
140마력인가? 아무튼 그 정도 언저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이 한 명씩 추가가 되면 될수록 힘이 딸리는 게 굉장히 많이 느껴집니다.
네. 네.
예, 예.
음.
그리고 또 변속기도 얘가 이제 6단 자동 변속기 사용하는데 이 변속기가 악명이 높았어요.
음.
출시 초기부터.
음. 아.
그러면서 뭐 세 번에 걸쳐서 지금 개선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이제 변속 같은 게 기존의 이제 현대기아차나 아니면 너무나 당연히 독일차보다는 확실히 조금 효율성이나 이런 빠름이 좀 떨어진다 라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고속도로로 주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8, 90 이상, 그 이상으로 이제 100 이상으로 올라갈 때 상당히 조금 더딘 느낌이 좀 있어서 거기에서 이제 좀 답답함이 느껴지고, 특히나 뭔가 추월을 할 때, 예, 추월할 때는 빠르게 들어가서 빠르게 또 달려줘서 추월을 해야 되잖아요.
음, 어, 음, 음, 네.
근데 그게 조금,
근데 우리 차주님께서는 이 트랙스란 차량을 두 번이나 바꾸셨고, 그죠?
네네.
그리고 이제 쉐보레라는 브랜드에 또 나름대로 굉장히 로열티가 또 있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뭐 그런 좀 이유가 좀 있으세요?
일단은 이게 제가 과거 현대기아차 탈 때는 이 핸들을 돌렸을 때 뭔가 이 핸들이 제가 원하는 만큼의 100%, 제가 100% 원했으면 거기에 한 뭐 90%, 95% 정도만 반영을 해준다는 느낌이었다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정말 핸들과 제 의도와의 직결감이 좀 아주 좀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고, 그러니까 운전할 때 그 느낌이 너무 좀 좋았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음, 어, 이 차를 실제 모시는 분들에 대한 그 피드백도 이 조향감이 되게 좋다.
예. 네, 예.
그리고 단단하게 이게 묵직하게 나가주는 맛이 있다. 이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조향감과 단단함, 그래서 고속 주행을 해보면 확실히 이 차가 그러니까 다른 동급 대비했을 때 조금 더 낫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고속 주행을 했을 때 훨씬 더 안정적이고 훨씬 더 이 조향 감각이 조금 안 좋다, 뭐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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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우리가 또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 바로 이 가격인데요. 이 차값이 쉐보레 하면은 이 감가상각이 굉장히 많이 얻어맞는 차로 유명해요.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차는 신차로 사는 것보다 신차로 사면 약간 좀 손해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갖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사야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가성비가 좋게 살 수 있다. 이런 평가들이 많이 있는데 실제 차주님께서는 지금 이 차 가격이나 뭐 이런 것도 좀 한번 좀 짚어주시겠어요? 괜찮은 건지 진짜.
저는 사실은 이 차를 중고로 샀습니다. 중고로 샀고 인기가 많이 없다 보니까 현대차나 기아차에 비해서 중고 가격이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네네네. 음, 음,
그러니까 새 차로 사신 분한테는 가슴 아픈 <laughs> 얘기지만 가령 저 같은 경우는 이 차를 이제 4년 전에 샀는데, 4년에 살 때 그 당시에 주행거리가 12,000이었어요.
얼마, 예.
사실상 거의 뭐 새 차나 다름없는, 예, 새 차죠.
새 차죠.
사실상 새 차나 다름없는 수준이었는데, 그 차를 제가 1,500도 안 줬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차가 신차 가격이 이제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신차 가격이 2,300이 조금 넘었던 걸로 제 기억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이제 1,500도 안 줬었고,
요즘에 경차 캐스퍼를 사더라도 한 1,600, 700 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사실 중고로 샀을 때 가성비가 정말 이제 극대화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어. 음, 그러네요.
네네.
아. 자, 실제 영업을 많이 또 하시면서 뛰시면서 이제 회사 생활을 하시면서 이 차를 또 많이 모시고 그런 입장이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이제 실제 그런 일을 하실 때 차를 운행하시는 거, 이 부분에서는 좀 뭐 불편한 건 없어요? 운행하다 보면 좀 이렇게 잠도 좀 자야 되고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또 그런 거 없나요? 괜찮나요?
그런 부분은 많이 없었고, 다만 이 차가 이제 영업할 때 사용할 때는 정말 어마어마한 장점들이 많았습니다.
음.
예를 들어 이게 영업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운전을 영업하러 이제 돌아다니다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곳에 주차를 해야 될 때도 있고, 진짜 어쩔 수 없이 모든 곳에 주차장이 잘 갖춰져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요. 네. 음. 그렇죠.
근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차는 이 아담한 사이즈로 인해서 웬만한 곳에 <laughs> 편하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가령 폭도 굉장히 좁거든요.
음. 네.
이 차가 폭이 제가 알기로 이 차 폭이 1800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한 1.7m 좀 넘어요. 맞아요. 예.
1.7m, 1780 정도로 알고 있는데, 요즘에 막 2m 가까이 되는 차들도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좀 좁은 편이라 가지고 좀 주차 공간 자그마한 공간이라도 있으면 쏙쏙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이 전장 길이도 좀 짧거든요.
음.
제가 알기로 4600도 안 되거든요, 이 차가.
예, 이게 한 4.3이 좀 안 되더라고요.
4, 그쵸, 그쵸. 굉장히 짧습니다.
예, 예, 예.
4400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래서 주차하기도 굉장히 편하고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하다 보면 뒤에 샘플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가득 싣고 다닐 경우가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그럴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full flat folding으로 인해서 짐들을 좀 여유롭게 좀 꽉꽉 싣고 다닐 수도 있었고.
음. 그리고 C필러도 약간 이게 각이 서가지고 뒤에 이 볼륨이 좀 있더라고요, 윗부분이.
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뭐 짐 싣고 다니는 게도 너무 편했고 내리는 것도 편했고, 다만 이 브레이크를 잡아준 느낌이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제일 부족한 것 같았어요.
음, 음, 음. 음. 아, 그래요.
왜냐면 그 요즘 현대차 기아차 최근에 나온 거 다 타보면 느낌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즉시적으로 조금 멈춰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 차는 처음에 뭔가 밀린 듯 하면서 마지막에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차를 타면서 뭔가 급정거를 하거나 이럴 때 꼭 밟아야 되는데 그 불안함이 항상 있었어요.
아, 꾹 밟아야 돼. 어,
그 바로 앞에 가서 딱 멈춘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항상 있어서 가지고 그 느낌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어, 어, 어. 아.
예.
자, 우리가 그러면 이 차량에 대한 또, AS 부분들, 그리고 이제 뭐 실제 뭐 잔고장은 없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또 궁금해요.
네.
근데 운전하시면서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어떠셨는지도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잔고장이 큰 건 한 번도 없었고요. 다만 이제 그 등, 브레이크 후미등 같은 경우 있잖아요. 후미등 같은 경우는 한 번 나갔었던 적이 있고, 그 외에는 잔고장은 없었는데 다만 이제 이 디스플레이에 블루투스가 연결이 가끔가다 제대로 안 되는 경우, 예, 그런 경우가 있었고, 그 외에는 제가 잔고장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블루투스 연결.
그러니까 실제로 주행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 악영향을 미치는 치명적인 잔고장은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좋습니다. 소형차의 중고차의 어떤 그 감가마저 굉장히 또 매력적인 그런 가격이 형성이 됐다라고 하시는데, 그럼 실제 그러면 이 차를 좀 몰면서 비용 있잖아요.
네네.
실제 들어간 유지비, 요거는 어떤지, 뭐 예를 들면 연비라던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것도 좀 궁금해요.
차 자체도 CC가 1400cc가 안 된 소형 차종이다 보니까 그런 세금 같은 경우도 거기에 따른 조금 낮은 편이고 경제적인 편이고, 연비 자체는 얘가 키로당 한 일반 시내에서 탈 때는 한 10에서 11, 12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경제적인 차니까, 그죠? 시내에서요? 복합 연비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그러면?
예, 예, 예.
더 올라가겠죠?
복합 연비까지 하면 한 13, 14?
그래요.
예, 예.
이 가솔린 차잖아요, 이게 또.
아, 가솔린 차죠.
그런데도 연비가 상당히 잘 나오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다만 조건이 있다면 제가 집이랑 회사까지 거리가 좀 있어서 시내 주행보다는 고속 주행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시내 주행 거리가 좀 짧다 보니까 연비가 좀 잘 나온다고 느끼는 것 같고,
자, 방금 이렇게 말씀해주신 여러 가지 그런 좀 장점들, 굉장히 또 굳건하게 믿고 있는 이 쉐보레 트랙스만의 장점들도 많은데, 과연 이 차는 왜 안 팔렸을까요? <laughs> 문제가 뭐였을까요? <laughs> 왜 도로에서 보기 힘들까?
이게 그 기본, 그러니까 차의 기본적인 좀 기본기에 초점을 안 맞추고 봤을 때는 이 차는 그 어떤 경쟁차도 이길 수 없습니다.
이런 거. 네.
예, 그건 제가 사실 명확하게 인정을 합니다. 뭐 옵션적인 측면도 있고 실내 디자인, 그 다음에 뭐 아무래도 AS가 다른 기타 국산차들보다는 확실히 좀 딸린 부분도 있었고, 사실 그랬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아, 그러세요? 자, 가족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이 차를 또 몰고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또 와이프분도 이 차를 모시고, 차에 대한 또 만족도도 나름 있으신데, 좀 이런 것들은 좀 그래도 고쳐줬으면 좋겠다. 쉐보레에서 좀 이런 것들은 이 운전자들을 위해서, 소비자들을 위해서 좀 개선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렇게 좀 실내 디자인에 조금 세련됨이나 이런 거는 사실 돈이 많이 드는 부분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왜냐면은 가장 돈이 많이 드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 차의 기본기를 다지는 게 가장 돈이 많이 들 텐데,
네.
조금만 더 요즘 차의 트렌드에 맞게끔만 조금 더 세련된 모습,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약간의 옵션, 이런 것들을 조금만 더 보완을 해준다 그랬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이 차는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을 만한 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예, 네.
아, 그렇군요. 실내 옵션 중에서 뭐 예를 들면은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게 없진 않죠?
통풍 없죠.
통풍이 없죠.
<laughs> 통풍 없죠. 통풍 없고,
<laughs> 아, 이거 예, 중요한 옵션인데, 그죠?
가장 충격적인 거는 열선이 있긴 있어요.
예. 네.
같은 최상위 트림에 있긴 있는데 이게 열선이 보통은 3단이잖아요.
네네.
<laughs> 엉따가 3단이죠.
엉따 3단. 네, 그렇죠. 예, 예.
이 엉따는 1단입니다. 조금 시트 같은 경우도
음.
이 가령 전동 시트를 넣어준다 그러면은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 정도까지는 좀 앞자리 아니면 앞자리가 전체가 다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얘는 시트도 운전석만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운전석만 들어가 있는데 그것도 전동식이 좀 애매합니다.
음.
가령 위아래 앞뒤 조절만 되고요.
음. 네.
등받이는 또 수동으로 해야 돼요. <laughs> 약간 이런 좀 뭐 하나 빠진 모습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아. 살짝 2%가 좀 부족하네요.
아, 그렇죠.
아, 그렇구나.
근데 물론 이게 실제로 이게 운전하는 거랑 크게 뭔 상관이야 라고 생각했을 때는 사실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다만 요즘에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깔리다 보니까 아마 그 트렌드는 그래도 좀 맞춰서 가주면 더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쌀쌀한 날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차주님하고 같이 또 따뜻하게 또 차 안에서, 예, 이렇게 또, 좀 이렇게 온기를 느끼면서, 네, 이렇게 운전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트랙스에 대한 매력이 솔직히 이 가격적인 부분 말고도 이 기본기가 좋다라는 점을 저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또 큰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소비자들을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이 기교적인 부분도 있잖아요. 좀 옵션 사항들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이렇게 우리나라 트렌드에 맞게끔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도 같이 함께 담아봤습니다. 자, 겨울입니다. 추운 날씨에 또 우리 또 차주님들 또 우리 또 시청해주신 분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TV기자의 실차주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